배달대신집밥.
오늘 만들 요리는 동파육입니다.
동파육,
동파육 소스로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본 영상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일정 수수료를 받습니다. 준비할 재료는 삼겹살, 청경채, 마늘, 동파육 소스입니다. 두꺼운 삼겹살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청경채,
요즘 채소값이 비싸지만 청경채도 구매했어요.
마늘.
마늘도 준비해주세요. 청경채는 깨끗한 물에 씻어서 잘라주세요. 동파육에 청경채가 없으면 섭섭하죠. 마늘은 썰어서 사용했지만 통마늘 그대로 사용해도 됩니다. 통마늘로 만드세요. 더 맛있어요. 팬에 고기부터 굽겠습니다. 오늘도 저는 냉동된 고기를 사용했어요. 고기는 꼭 해동된 상태로 사용하세요.
맛있는 고기를 주세요.
고기가 아주 깡깡 얼어버렸네요. 천천히 고기를 녹이면서 굽겠습니다. 냉동된 고기는 센 불로 구우면 연기가 많이 나요.
와우. 고기 있는 마늘 투어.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마늘을 넣어주세요. 통마늘을 넣었다면 더욱 맛있었을 것 같아요. 고기가 노릇노릇 잘 구워졌죠?
와, 진짜 맛있게 잘 구웠다.
먹고 싶죠?
어씨, 마늘 냄새 미쳤다.
오늘의 킥 동파육 소스를 넣겠습니다.
동파육 소스,
조리 방법을 보고 따라서 만들었어요. 소스를 넣고 2분간 조리하겠습니다. 돈가스 소스 아닙니다. 차오차이 동파육 소스입니다.
청경채.
마지막으로 청경채를 넣어주세요. 청경채가 작아지면 완성입니다. 부드러운 동파육이 아닌 쫄깃쫄깃한 동파육이네요.
또 맛있어 보여.
고속으로도 촬영해봤어요. 아주 기깔나죠? 저는 이제 술안주로 동파육을 만들어 먹어요.
맛있는 겐시.
한 입 먹어봤는데 너무 쫄깃쫄깃하네요.
맛있다.
이제 플레이팅을 하겠습니다.
빨리 먹고 싶어서 플레이팅이 엉망이네요. 마늘은 썰지 말고 통마늘 사용하세요.
장난 아니지?
엄청 먹고 싶죠? 먹기 좋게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오늘은 차오차이 동파육 소스로 편하게 만들어 봤어요. 간편하고 너무 맛있어서 추천합니다. 맛있는 식사하세요.